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이 필옵틱스가 오늘 조금 눌림이 형성되다가 오후장 들어가지고 갑자기 14%대 반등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윗꼬리를 또 달아버려서 정말 이제 보유자분들이 오늘 하루 동안에도 롤러코스터가 마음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하셨을 건데 여러분들 못 팔았다 아쉬워하지 마세요. 이게 오히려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에 앞서 좋아요 버튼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보세요. 이 필옵틱스가 오늘 장 초부터 흐름이 좋았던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오늘 시장 어땠어요? 시장이 전반적으로 미친 듯이 음봉이었어요. 특히 코스닥은 마이너스 3%가 넘게 하락을 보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빠지다 보니까 일단 계좌를 열었을 때 종목들이 다 파란색으로 물들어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필옵틱스를 보유하고 있고 45,000원 이럴 때 갖고 있던 사람, 41,000원 지금 요 정도 가격대 갖고 있던 사람이 필옵틱스만 빨간불 갑자기 근데 더 급등을 하네. 지금 내 가격에서 조금 더 수익 나왔네. 탈출해야지. 왜? 시장은 불안해. 시장은 올라왔는데 빠지니까 아, 이거 고점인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심리. 그리고 다 안 좋은데 얘는 눌렸다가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조금 시세가 빠르게 올라왔거든요. 빠르게 올라오니까 아, 이거 탈출의 기회다. 분명 또 빠질 거야. 매도를 다 던지는 겁니다. 조금 더 기다려볼까 했던 사람도 생각보다 많이 밀리니까 뒤이어서 물량을 던지는 것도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쭈루루룩 윗꼬리를 달아버리게 됐고 워낙에 이 해당 매물대벽이 지금 현재 가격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 보면은 당연지사일 정도의 주가 흐름이 오늘자에 나타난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 윗꼬리의 물량을 누군가는 받쳐줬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양봉이 지금 남아있는 거잖아요. 누군가는 더 이상 이제 41,500원으로부터 해가지고 아, 이 가격이면 나 매도 안 할래 라고 하는 물량. 자, 이게 하방의 경직을 받쳐주게 된 거죠. 물량을 더 매도를 치지 않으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더 밀렸을 때 4만원 언더로 더 밀렸을 때 아, 이거 이하는 저렴해. 그래서 매수가 또 받쳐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맞물려서 41,500원이라는 가격을 오늘자에 이렇게 형성을 할 수가 있었다. 자, 중요한 건 그래서 오늘자에서 41,500원에 마무리가 지어졌는데 그러면 다음 주, 이제 월요일에 개장하고의 다음 주의 시세 움직임은 어떤 식으로 벌어질 것인가, 이게 중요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다시 윗꼬리 시도가 있고 터치를 계속 나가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가격 체크가 들어가겠죠. 눌렀다가 기대했는데 눌림이 나와. 아, 또 불안감을 증폭시켜. 불안감이 많이 늘어났을 때 가격을 또 띄워. 그러면은 이 불안감 때문에 아, 이번이 마지막 탈출 기회겠구나. 탈출을 하겠죠. 그럼 여기에서 세력들은 가격 체크를 하는 거예요. 가격 체크했다가 여기서 물량 던지면은 빠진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잡아먹으면서 뭘 한다? 막판에 개미 털기 후 물량 매집을 다해서 결국에 슈팅을 터뜨려버린다. 자, 왜 그러냐? 요걸 볼게요. 최근 5년 동안의 미국의 유리 제품 국별 수입 동향입니다. 뭐 유리 기판만 있는 건 아니고 유리 제품 전체이기는 한데 지금 성장폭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위 국가에 놓여 있는 국가들 이 움직임을 보게 된다면은 그래도 여기 대만이 1등, 2등이 한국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3위 말레이시아. 요 정도까지는 뭐예요? 우상향의 파동이 급격하게 일어나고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 1, 2위 국가가 가장 급격하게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는 거겠죠. 대만은 무적의 TSMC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TSMC가 지금 뭐라고 있어요? 지금 중국의 국가 간에 지금 굉장한 갈등과 불안 속에 놓여 있어서 TSMC가 지금 갖고 있는 이제 나노수를 결정하는 EUV 장비 한 대당 6천억이거든요. 근데 이거에다가 자폭장치를 달았어요. 중국에 만약에 뺏기게 되면은 너네 이거 기술 줄 수 없으니까 이 6천억 날리든 말든 나 이거 바로 자동으로 멀리서 폭발을 시켜버리겠다. 자, 그랬기 때문에 한국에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고 한국의 상용화 일정도 사실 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SKC가 올해 가동을 해서 이제 상용화를 시킨다라고 했고 필옵틱스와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 그리고 지금 6월부터 지금 2분기, 여기 3분기 들어가면서부터 해가지고 시제품을 생산해낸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계약을 따내려고 이제 빅테크 업체들을 찾아낼 거고, 그럼 이때부터 계속해가지고 2분기 지금 6월 진입을 했으니까 일정들이 나와줄 수가 있고, 지금 상방의 물량 어차피 털 물량 여기 윗꼬리 달았을 때 물려있던 5만원대 4만원대 물려있던 이 물량만 쳐내면은 사실상 많지도 않아. 윗꼬리 이미 달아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잡아먹고 날려보내게 된다면은 그 다음 6만원, 7만원, 8만원, 9만원 만들어내기는 훨씬 더 쉬워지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오늘 나 못 팔았어 놓쳤다. 이게 사실은 하늘이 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필옵틱스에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얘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에 대한 종목 흐름 조금 더 이 특징에 대해서 잡아드리면서 정리를 도와드릴 건데, 그 이전에 우리 수익도 놓칠 수 없잖아요.
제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 절대 불변의 시장 속에서 수익을 먹을 수 있는 무적의 백발백중 타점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어디서 돈 주고도 안 알려줍니다. 이거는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분석들 중에서 제가 가장 확률이 모은 조합들로만 모아 모아 가지고 기준을 정했는데요. 자, 이게 떠면은 거의 100이면 100 수익이 나고 그 수익이 깔짝깔짝 5%, 10%가 아닌 30%, 40% 크게 먹을 수 있는 수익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를 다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보면은 최근에 요 해당 타점에 매매 진행을 한 게 대명에너지인데요. 일단은 수급이 꼭 들어와야 됩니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세를 만들었던 첫 시세 포인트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거래가 죽고 횡보를 보이다가 다시 붙기 시작해요. 그런데 유의미한 거래량이 붙으면은 이 첫 번째 시세를 만들었던 라인이 돌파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돌파에서 지지 나오는 이 자리부터 별표 떴다라고 말하는 제가 말씀드리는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왕별 타점이 뜨고부터는 2파와 3파까지 먹는데요. 보편적으로 2파는 안정적인 수익을 먹을 수 있고 3파는 조금 더 공격적이고 길고 큰 파동으로 100%가 넘어가는 수익 파동을 먹을 수가 있는 게 또 3파 타점입니다. 자, 지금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타점 제시를 언제 들어드렸냐? 우리 구독자님들께 15일자에 여왕개미 별표 타점이 포착이 됐다. 17,200원 매수 가능. 15일자가 요 음봉 눌림목이거든요. 저가가 17,000원. 보면은 17,200원 이하에서 자, 매수 가능했던 자리 주어졌죠. 음봉 눌림자리 주어지고 그 다음에 16일 바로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16일자 눌림목에서도 추가적으로 매수 시세 가능하다라고 설명드리고 반등 성공해서 20%를 벌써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홀딩할수록 수익은 커집니다라고 잡아드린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첫 시세 본캔들을 뚫어내고 정확한 지지에서 받쳐주는 이 가격에서 매수 접근이 들어갔고 매도는 어떻게 실현을 도와드렸냐? 자, 19일자 월요일에 상한가를 말았거든요. 상한가를 말았는데 상한가 말면은 요즘 같은 장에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매물벽이 27,000원부터 30,000원에 매물벽이 강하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막힐 가능성을 미리 점쳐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전날에 여러분들께 시초 매물벽 27,000원 터치 매도를 하겠다. 그리고 차라리 2차 타점, 38을 먹을 타점에서 진입사인 도와드릴게요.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자에 27,900원까지 27,000원 찍고 눌림이 나왔죠. 자, 3차 파동은 그러면 어떻게 또 잡으면 되냐. 자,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 번 더 횡보 나와주는 움직임, 아니면 지금 지지를 형성하고 있는 본캔들에서 자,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돌파를 하려고 하는 요 별타점이 또 뜨면은 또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두 번 먹은 게 뭐가 있었냐면 SAMG 엔터예요. 자, 우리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제가 이렇게 SAMG 엔터를 정말 2월 달부터 해서 꾸준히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시세 포착 잡아드렸는데, 자, 요때도 보면은 2월 13일자에 여왕별 타점이 포착이 됐다. 21,800원 이하. 자, 지금 보도록 할게요. 잡아보러. 그럼 여기서도 동일하게 수급이 터지면서 고가 라인을 만들어냈고, 자, 보면은 언제였어요? 2월 13일이 요 눌림 음봉이거든요. 보면은 다시 거래가 붙으면서 전봉의 고점을 뚫어내고 지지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지지 자리로부터 해가지고 2차 파동의 자리에서 자, 어떻게? 요렇게 60%의 시세가 발생이 됐다. 자, 그래서 3월에 60% 찍고, 자, 여기에서 2차 파동 먹고 다시 횡보하는 가격, 횡보에서 뚫어내는 이 자리부터 다시 잡아가지고 또 몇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자, 요렇게 지워놓고 먹을 수 있는 게 자, 124%의 돌파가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총 제가 말씀드린 타점 대비해서 250%의 시세를 먹을 수 있었던 가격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5월 16일자에 시가 눌림목 준반등에서 시초가 저점 라인 깨지 않아서 요때는 홀딩이 들어간 거죠. 원래라면 갭을 메우러 떨어져야 되는데 저점 라인이 시초가 분봉에서 깨지지 않아서 홀딩하고 19일 월요일자에 69,100원을 분봉에서 계속 못 뚫더라고요. 그래서 69,000원 이상 전량 매도. 왜? 하반 갭을 또 메우러 잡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고점 72,500원 찍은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250% 넘는 수익 구간까지 주어진 거죠. 자, 보면은 다 요렇게 이 시초가 라인을 깨지 않는 타점이 여기고, 자, 69,000원대를 계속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익 실현이 들어갔는데, 자, 단기 돌파 이후에 다시 어떻게 돼요? 69,000원 라인 이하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죠. 그리고 동일한 타점 공략으로 또 여러분들께 줄기차게 말씀드렸던 종목 뭐가 있어요? 한화엔진. 자, 한화엔진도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시세를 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끌고 나가서 먹을 수 있는 가격대를 제시를 도와드렸고요. 한화오션도 자, 보면은 동일해요. 자, 동일하게 여기에 보면은 시세가 들어오면서 첫 봉을 만들어내고 거래가 죽다가 다시 새로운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돌파 시도 나오죠. 자, 제대로 된 돌파 지금 보면은 12월자부터 올라오는 가격대부터 저는 오히려 조금 더 밑에 가격에서 잡기도 했는데 요때부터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제대로 된 타점에서 들어가면 한 4만 원대, 4만 원대부터 출발을 했다라고 치더라도 수익 구간이 얼마나 주어진다? 자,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100% 넘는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대명에너지 단기간에 2파까지 먹어서 64% 수익 발생을 했고요. SAMG엔터 몇 퍼센트 수익 났죠? 250% 수익 났어요. 3파까지 먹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130%가 넘고 있어요. 사실 여기에서 2파에서 여기서부터 수익 실현 매도하고 다시 자리 잡는 움직임 체크를 해가고 있는데, 이렇게 떴다 하면 수익을 안겨주는데 수익도 한 번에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주어진다는 거잖아요. 자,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도 변동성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갈피를 잡아야 될지 모를 때, 자, 이 여왕별 타점 하나면은 여러분들이 묵혀서 들고 있으면은 편안하게 수익은 더 크게 가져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을 어떻게 발굴할 건데, 아무래도 제가 이거를 수십 년 사용한 스킬이 있다 보니까 저는 척척 발굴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타점도 명확하게 제가 기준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모두 무료로 이 가격, 종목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4407-6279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 선정부터 해서 제가 앞서서 문자로 제시드렸던 요런 부분까지 가격 전략 잡고 해당 타이밍마다 들어가요. 시간대도 보면은 적재적소의 시간대가 각각 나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부터 홀딩 해야 되는 타점 홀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그리고 미리 이렇게 요렇게 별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어느 정도 매물벽에서 받겠다라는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애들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매도 가격도 대략적으로 전날 정도에도 포착을 해놓고 예약 편하게 걸고 대응을 해주셔도 되는, 초보 투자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근데 수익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자부를 하거든요. 지금 또 이 2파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즉시 010-4407-6279번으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여왕별 타점 이번에는 정말 절대 놓치시기 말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필옵틱스의 강점, 필옵틱스도 계속해가지고 진화를 해나가고 있어요. TGV 검사 장비를 4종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대단한데 지금 5종으로 늘려서 수주를 본격화에 들어가겠다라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TGV가 뭐냐, 유리 관통 전극으로 검사 장비거든요.
요거까지 개발 완료를 했다. 그래서 수주의 활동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이제 개발을 하려고 착수를 한 게 아니라 이미 개발이 완료가 됐으니까 당장 주문을 받아가지고 이 수주를 받아서 수입이 꽂힐 수 있는 그 라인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얘네가 이미 가지고 있던 나머지 4종 있잖아요. 그게 지금 하고 있는 게 가공, 그리고 드릴링, 노광, singulation, 검사 장비까지. 이거를 다 5종이 되어 있으니까 결국 얘네가 할 수 있는 거는 요걸 다 사주세요, 우리. 요거 패키지에서 판매를 할게요 하면은, 자, 여러분들 가공 쪽에 따로 하나 사고 여기에서 또 다른 업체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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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것보다 한 방에 끝낼 수 있으니까 일단 가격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워낙에 자기들끼리 맞물리면서 이 전체에 대해서 뭐 어떻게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책임 여부에 대해서 한쪽에다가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 좀 안심을 하고 신뢰도를 가지고 수주 주문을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결국 고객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이게 판매가 안 돼서 매출이 안 날 것 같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수익성, 실적 방어를 잘 해냈단 말이에요. 왜? 관세에 대한 불안감 여파가 이어지게 되면서 OLED에서, 이제 LCD에서 OLED로 넘어갔는데 지금 이 흐름이 다시 LCD로 넘어갔어요. OLED는 원래 유리기판이 한 장밖에 안 들어갔는데 LCD에 두 장이 들어가가지고 얘가 이걸로 인해서 실적을 또 방어를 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유리기판 관련한 걸로 이제 본격적인 수주 받으려고 하잖아요. 자, 그리고 이 움직임이 삼성전기, 삼성전자 이쪽에 대한 움직임까지 계속 호재로 이슈로 작용을 해줄 수 있는 걸 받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이 실적에 대한 방어에다가 이제 새롭게 들어오는 수주와 호재 기사들을 받아내면서 반등을 뚫어내서 전고점 요 5만 원대를 뚫어내면서 시총을 확 말아 올릴 그런 준비가 하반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한 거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 매물벽들 요거 잠시 터는데 시간만 세이브하면은 결국 월주봉상에서의 이 반등세 흐름 그대로 끌고 가면서 심지어 지지 구간까지 전고점이 지지를 받쳐주는 아래 하방 라인을 받쳐주면서 6만 원대, 8만 원대, 10만 원대 쭉쭉 뽑아낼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시세 가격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얼마까지 끌고 가봤을 때가 여러분들이 큰 눌림폭 주지 않고 이 상승의 파동을 쭉 끌고 가서 이 상승세가 크게 이어졌을 때의 꼭대기까지 이 가격 얼마를 찍을 수 있는지, 사실 여러분들 최고가라고 치고 사실 10년 뒤에 최고가 오는 거 바라지 않잖아요. 지금 뽑아낼 수 있는 최고가가 어딘지 콕 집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릴 테니까 010-4407-6279번입니다. 자, 필옵틱스 매도, 피롯 매도, 라고 여러분들이 네 글자 쓰셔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남겨주셔서 지금 추세에서 돌파하면서 만들어낼 최고점 가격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대신 여러분들 제 채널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번에 찾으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여왕 개미인지 왕자 개미인지 그 무슨 채널이었더나 기억이 잘 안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잊지 말고 지금 꼭 눌러주세요.